짐 로저스가 앞으로 5년 한반도 투자 시나리오라는 새 책을 발간해 냈습니다. 짐 로저스의 바람대로 한반도 투자 시나리오는 과연 실현 가능할까요? 짐 로저스의 이번 신간에서도 북한의 경제성장 잠재력에 대해서 아주 많은 양의 분량을 할애해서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책 제목은 한반도 투자 시나리오라고 되어 있지만 실은 내용상 북한 투자 시나리오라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짐 로저스의 한반도 경제 통합의 시나리오는 틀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짐 로저스가 한반도를 둘러싼 정치적 지형에 대해서 너무 크게 보지 못하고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실은 지금 그 한반도, 그러니까 남과 북의 대치 상황이 단순하게 이 남과 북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걸 짐 로저스가 너무 좀 가볍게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70년 동안 남과 북이 이렇게 군사적으로 적대적 관계로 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단순하게 남과 북 당사자들의 결단력 부족 때문일까요? 그렇진 않죠. 예, 이건 어디까지나 미국이라는 이 세계적인 패권국, 미국의 동북아 질서 구상, 이것과 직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그 짐 로저스가 구상하는 이런 그 한반도, 그러니까 남북한의 경제 통합의 구상도 결국엔 북한과 미국이, 미국과 북한이 어떤 정치적 협상을 이루어내느냐, 어떻게 정상적인 외교 관계를 이루어내는 국가로 갈 것인가. 현재 지금 미국이 이야기하는 최대의 걸림돌은 바로 북한의 핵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결코 아니란 말이죠. 두 번째 이유는요, 북한 스스로가 이 자국의 경제성장의 잠재력이 굉장히 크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이나 미국의 구상대로 안 따라올 가능성이 너무 높다는 것이죠. 경제성장의 잠재력이 굉장히 크다는 사실을 잘 아는 북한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핵무기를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미국은 그 핵무기를 내놓으라는 거죠. 핵무기 내놓으면 니네 경제성장할 수 있도록 주변국들이 돈을 쏟아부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북한은 그것만 가지고는, 그 약속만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거죠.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짐 로저스가 제시하는 한반도 경제통합의 이 시나리오가 실현될 가능성이 낮은 세 번째 이유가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북한 스스로가 자신의 나라가 굉장히 경제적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이 핵무기를 결코 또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미국과 이 담판을 통해서 뭔가 이게 활로를 찾고자 하는 그러한 시도를 하고 있지만, 만약에 미국과의 이 외교 협상, 정치적 협상, 이 핵무기 협상에 자기네들 구상대로 제대로 가지 않을 경우에는 미국을 버리고 오히려 지금 현재 계속해서 손을 내밀고 있는 중국이나 러시아와 적극적으로 손을 잡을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동북아의 정치적 질서가 한미일, 북중러 또다시 신냉전 체제로 극한 대립 상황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북한은 어쩔 수 없이 미국과의 담판을 깨버리고 중국과 러시아와 더 적극적인 군사, 정치, 경제 통합을 시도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북한이 중국과 러시아를 선택하게 되는 순간 그들의 경제성장의 수준이 중국의 동북 삼성이나 또는 러시아의 연해주 정도를 능가할 가능성은 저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중국과 북한, 여러분들 동북 삼성을 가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중국 전체에서도 솔직히 현재 중국의 동북 삼성은 낙후된 지역이죠. 그런데 중국이 동북 삼성보다 북한을 더 발전하게끔 내버려 두겠습니까? 그래서 북한이 제대로 된 경제 성장, 경제 발전을 이루어내려면 결국엔 우리 한국과 그리고 또 미국과 손을 잡는 게 그게 정답이라고 봐야 되겠죠. 문제는 북한의 인내심이 될 것입니다. 북한이 조바심을 가지고 너무 서두르게 된다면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코멘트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